이곳은 동네 근처인데요. 여기가 이제 그 애들이 나와서 노는 곳이에요. 친구도 사귀고 엄마하고 애기들이 나오거나 아빠하고 애기들이 나오는데 한 명도 없네요, 오늘. <laughs> 제가 시간이, 예, 점심시간이고요. 애들 없는 시간에 조금 맞춰서 나왔습니다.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나오는 시간이지 않아서 정말 다행인데요. 이곳이 이제 월드빌리지 그 안에 카카아코, 예, 굉장히 부촌이죠. 예. 저는 뭐 모르겠어요. 사는 사람들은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여기에 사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로컬 원주민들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은 방 한 칸 560, 600 square feet에 120만 불씩 주고 미쳤다고 저거 사냐. 주택을 사서 유닛 한 두세 개 정도는 세를 주고, 그리고 보니까 일본 사람, 한국 사람, 뭐 중국 사람, 아시아인들은 그렇고 미국인들도 여기 사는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 다른 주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이제 투자를 하고 여름이나 겨울에 잠깐 골프 치거나 휴식을 취하러 오는, 네, 그런 곳이죠. 뭐 일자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로컬 원주민 사람들 이야기는 저에게도 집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고치러 왔다가 너무 좁다고 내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laughs> 여기에 뭐 소위 말해서 원주민들, 예, 로컬 사람들은 투자 안 하죠. 예, 한 명도 투자 안 하고요. 그런 거는 있어요. 그 저소득층한테 이제 집을 거의 주다시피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는데, 예, 그런 건 그냥 프로그램을, 예, 로컬 사람들이 맞춰서 저소득층, 집이 없고 돈도 없고 어려운 사람들이 이제 하나씩 집을 가지고 있는, 네, 그런 경우가 있는데 나중에는 이제 뭐 돈을 많이 받고 또 팔겠죠. 그래서 이 워드빌리지 안에 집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분명하게, 예, 거의가 외국인들이라 이렇게 보고, 미국인들이지만 미국인들은 이제 다른 시에서 오신 분들, 예, 투자처로 생각을 하고 투자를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나 월드빌리지가 지금 너무 처음부터 분양값을 많이 받은 회사다 보니까 저도 절대적으로 이곳을 와서 보면은 여기밖에 볼 데가 없어요. 사실 여기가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저도 여기를 선택을 했고 했지만 수익률을 계산을 하시거나 할 적에는 이곳에 투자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집을 나중에 팔고 나가거나 팔았을 때 수익이 많이 남아야 되잖아. 그런 사람들은 여기 수익률을 남기기가 어렵고 현재는 집을 내놓으면 적자를 보고 팔아야 됩니다. 100만 불에 사신 분들은 거의 어떤 사람들은 80만 불까지도, 예, 브로커비가 워낙 많이 나가니까. 100만 불에 팔면은 얼마 나가죠? 6%면 6만 불 나가잖아요. 그럼 거기 비용도 있고 미국 애들은 또 대출 받아 사니까 뭐 여러 가지 비용이 많이 있는데 현찰로 산다 하더라도 부동산 fee를 빼고 그 다음에 100만 불에 팔기 어렵죠. 예. 값들이 다 낮아져 있어요. 여기는 월드빌리지의 투자는 거의 현재 돌아가는 상황으로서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절대 이곳에 투자 가치가 지금 현재는 없고요. 다만 이곳에서 정말 럭셔리하고 그리고 부촌에서 정말 만끽 하와이의 최고의 멋진 분위기와 부촌에서 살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처럼 좋은 데는 없죠. 예. 하와이에서는 지금 여기 월드빌리지가 최고고요. 카카아코. 그래서 투자 서울에서 오신 분들이 다 투자죠. 뭐 여기 뭐 영주권 시민권자일 경우에는 계속 사실 수가 있지만 그게 아니고 잠깐 있다 가셔야 되기 때문에, 예, 렌트도 투자 대비 지금 2%도 좀 안 남는 것 같아요. 예, 왜냐면은 나가는 게 되게 많더군요. Tax는 엄청 싸고, 그리고 미국 내에서 제일 싸죠. 그리고 관리비도 되게 적은데 어떤 비용이냐면은 관리를 해줘야 하는 그 회사에다가 한 10%를 또 내야 되고요. 들어왔을 때 나갔을 때 또 좀 문제가 있는 거 칠을 해주거나 뭐 이것저것 다 고쳐주고 이런 걸 계산을 다 제가 비용을 처리해 봤을 적에는 겨우겨우 2% 정도, 예, 많이 잡아서 남길 수 있다, 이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곳이 이 카카아코 월드빌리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좀 걸어서 다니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뭐 굉장히 신사적이고 백인들, 외국 사람들은 예의 밝고 애기들도 그렇죠. 뒤에서는 뭐 어떤 짓을 하든 간에. 그리고 아시아들이 되게 많이 살죠. 일본인들이 엄청 많이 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유독히 중국인들이 많지 않은 곳이 하와이지 않나, <laughs> 저는 그런 생각을 해서. 왜냐면 여기에서 돈 벌 수 있는 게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하겠죠. 사람들은 굉장히 돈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좀 계신 것 같고요.
저는 뭐 일본을, 예, 굉장히 예의 밝고 오래전부터 선진국이고, 이곳은 뭐 거의 하와이는 아시다시피 미국이면서도 일본이다 이렇게 평가를 할 정도로 어렸을 때부터 그런 것이 하와이라 저는 굉장히 남의 피해를 안 주고 이렇게 자기 개인적인 일에만 몰두하면서 꼭 뭐 알게 되면은 인사하고, 굉장히 겉으로 하여튼 예의가 되게 바라요. 일본 사람들이 어찌 됐든 간에. 그래서 시끄럽지 않고, 예, 뭐 부딪히거나 잘못했을 때 미안하다 얘기하고, 이제 예의가 바르죠. 예, 그래서 제가 <laughs> 너무 복잡한 LA, 뉴욕 외에도 뭐 안 가본 데 없이 50개 주를 거의 다 돌았는데, 좀 하와이가 좀 굉장히 깔끔하잖아요. 그리고 또 일본 사람들이 깨끗해요. 굉장히 청결하고 깨끗하고 남한테 피해 안 주고 칭찬이라면 음흉하죠. 근데 또 생각해보면 무서운 데가 있죠. 그러니까 지금 저렇게 30년 거의 이제 30년 간다죠. 예, 저런 경제 위기 속에서도 살아남는 일본 무시하면 큰일 납니다. 어떤 누가 그 980원에 사겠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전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굉장히 큰 위기가 왔을 때 900에 한번 무너지기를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또 한번 10번도 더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저한테 자꾸 질문하시면 안 되고 저는 이미 말씀을 10번도 더 드린 것 같아요. 예. 큰 위기, 모든 게 그러죠. 주식도 그렇고 지금 큰 위기가 닥쳐서 완전히 떨어질 때 그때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 뭐 있겠지만 저도 물론 그 시기인 거지. 지금 950원도 한번 무너지기도 하고 그랬죠. 엔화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시는데 저는 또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예. 제가 지금 걷고 있는 데는 그 동네 마켓이에요. 예. 사우스쇼 마켓인데요. 예. 아주 크지는 않지만, 네. 동네 사람들이 와서 식사 받아서 이렇게 먹을 수 있고요. 좀 미안하네요. <laughs> 식사들 하고 그러는데 제가 뭘 찍으니까. <laughs> 굉장히 그 가게들이 엄청 예쁘죠. 네, 안은 찍으면 안 돼가지고 색깔들이 이거 보세요. 정말 너무 예쁘죠. 네, 살짝 주인이 저쪽 간 사이.
이런 모습이고, 여기가 커피빈 다시 오픈을 했네요. 저번에 왔을 때는 문이 닫혀가지고 제가 와서 빈둥빈둥 대다가 갔던 기억이 나고요. 자, 이렇게 어린 것들이 돈이 많은지 까불까불하네. <laughs> 안경 낀 <laughs> 너도 나처럼 얼굴이 늙어서 주름 때문에 싫니? <laughs> 농담입니다. 재밌자고. 네, 방송이라는 게 재밌어야죠. 제가 좀 겉멋들게 얘기하는 거 저는 농담이에요, 여러분. 네. 아니, 왜냐면 저는 늙어가지고 화장 하나도 안 하고 이게 벗으면 큰일 나요. 지금 얼굴이 얼마나 엉망이겠어요. 근데 쟤는 잘생기고 머리도 빨갛고 그런데 <laughs> 안경을 꼈길래 멋있다, 야. 근데 저렇게 일하는 모습들. 네. 네, 저렇습니다. 현장감을 좀 주기 위해서 제가 그냥 툭툭 돌려가지고, 네, 찍고 있는데요. 자, 이런 모습이고요. 자, 옆에 이 가게들은 왜 이렇게 돼 있냐면은 다 문을 닫았어요. 예, 이것도 굉장히 부촌이라 경기를 <laughs> 안, <laughs> Hello. <laughs> 안 타는 것 같죠. 괜히 아는 척하고 그러는 거죠. <laughs> 미안해가지고. 얼굴 나오면 원래 안 되잖아요. <laughs> 예, 그런데 가게가 지금 한 2개, 저쪽 코너에 있는 거 3개, 요거 4개, 이렇게 닫았고요. 예, 요거는 아직 그대로 있네. 가게 바뀌었네. 예, 옷가게가 좀 바뀌었고요. 이거는 아마 여기는 찍은 애가 없을 거예요. 미국 애들은 찍었을런지 모르지만, 예, 우리 동네에 대한 이거를 관광객들이 와서 잘 모르죠. 한국 관광객이 뭘 알아요. <laughs> 자, 예, 와봤겠지만은, 예, 부랴부랴 찍을 수 있었을까, 그런 생각도 가져보죠. 예. 자, 요것도 가게가 되게 예쁘네요. 예, 자, 이렇게, 귀엽다. 귀여워요, 귀여워. <laughs> 이렇게. <laughs> 유독 요즘 동양 여자하고 백인을 비롯해 흑인 미국인들하고 결혼하는, 네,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아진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아시아랑 미국인들하고 결혼해서 낳은 애기들을 보면 이건 이제 아줌마, 애기 돌봐주는 아줌마고 딱 봐도 그죠? 그리고 이제 애기는 이제 이렇게 미국 백인, 돌봐주는 아줌마 필리핀 같고요. 여기는 이제 원래 있었죠. 헬스바, 그리고 커피, 뭐 건강을 위주로 하는 그런 커피는 건강 위주는 아니고 그래도 뭐 커피 한 잔은 뭐 블랙 커피 괜찮죠. 그리고 이제 건강 제품, 과일 믹스 뭐 그런 거 있잖아. 스모크. 그렇습니다. 이것도 가게가 문을 닫았네요. 예. 자, 이제 저쪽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네 스케치 조금 했고요. 보이는 저 건물이 이제 하워드 슈스 분양하는 그 건물이에요. 예, 뭐 언젠가 한번 제가 보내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이렇게 밖에서 보는 모습은 아마 처음 보실 겁니다. 안에 이제 이 가까운 몰을 좀 보여드렸고, 예, 그 몰 말고도 옆에 또 뭐 한 두세 가지의 마켓이 더 있습니다. 어떤 분이 또 홀푸드 마켓 가고 싶다 이런 얘기 하셨는데, 네, 맞습니다. 홀푸드 마켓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내노라는 식당들이 지금 많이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엄청나게 더 많은 식당들이 건물 밑에 1층에 이제 포지션을 정하고 들어올 것으로 예측되고 있고요. 아주 경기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지금 하와이에 한번 들어가면 식사가 둘이 먹어도 한 tax 붙고 팁 주고 괜찮은 거 아니고 중간 정도 먹어도 한 120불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최상의 음식을 먹게 되면은 뭐 200불, 예. 그리고 여기 저 일본 그 굉장히 와규 뭐 이런 굉장히 비싼 고기나 뭐 이런 거 먹으려면은 둘이 들어가면 한 400불, 예. 와인 한 잔씩 마시고 그러면은 400불. 돈이 물이에요. <laughs> 한국 돈으로 400불이 <laughs> 얼마냐? 한 60만 원 좀 안 되는, 네, 둘이 밥을 먹는데, 네, 그런 데가 되게 많고요. 저 앞에 또 식당 몇 군데가 있는데 더 보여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게가 많이 있고요. 와, 이 가게도 망했네. 예, 이게 퍼니처 가구들이 있었던, 네, 자리였는데 보니까 망했네요. 문을 닫았고, 참, 정말 미국 큰일 났네요. 미국. 예, 너무 문을 많이 닫아가지고, 예, 저기 이제 Kids City 뭐라고 써있나? 예, 저거 써있는 데가 Bed and Beyond. 예, 거기도 뭐 목욕용품, 화장실 용품, 그리고 뭐 이모저모 각종 이런 것을 팔았던 곳인데, 4년 반 전에 제가 여기 앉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망했네요. 망했다기보다는 아마 하워드 휴즈 땅이기 때문에 이제 일찌감치 내보냈겠죠. 예, 여기도 이제 곧은 아니고 분양을 하는 자리다 보니까 뭐 그쵸? 분양을 하면 돈을 벌어야 되니까 나가고, 그러나 이제 이 나간 사람들한테 그냥 나가는 게 아니고요. 결과적인 거는 이제 나중에 다 건물이 완성되면 요 근처에 이제 있었던 가게들이 다시 들어오는 거, 배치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오늘 의상을 제가 USA <laughs> 옷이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 옷을 좀 입고 나왔고요. 시장 가는 중에, 예, 이게 시장 가방입니다. 시장 가방. 예. 지금 뭐 보셨던 데가 다 월드 빌리지 안에 있는 상점, 스토어, 가게들, 그리고 마켓 외에도 Nordstrom, 그리고 TJ Maxx, 다 뭐 아울렛 같이 이렇게 물건을 좀 싸게 저렴하게 팔면서도 여러 가지 물건을 다양하게 파는 곳인 곳을 좀 알려드렸고요. 굉장히 그 하와이 그러면은 이쪽으로 오시면 가장 선호하는 게, 한국 사람들이 선호하는 지역이 이곳이다 보니까 이곳을 이제 연속으로 좀 찍어서 보내드리려 하고요. 아까 그 투자에 대한 거와 뭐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하와이에서 사는 로망이라든가, 로망이 있지 않습니까? 꿈이 있고, 예, 그거하고 현실적인 닥친 문제는 좀 다르다.